Good afternoon, everyone. The 3rd of March 2021, Wednesday. And now the 5:40, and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셀트리온. 셀트리온에 대해서 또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셀트리온 주가가 좀 반등을 했는데요. 셀트리온의 또 다른 반가운 소식이 있었습니다. 원래 2월 24일 날 유럽에서 rolling review라고 해서 이제 렉키로나를 본격적으로 검토한다는 얘기가 나왔었는데 오늘은 뭐 어떤 얘기가 좀 나왔었냐면요. 유럽에서 항체 치료제 유럽 국가별 긴급 사용 검토 절차 착수한다. 그래서 그 rolling review하고는 별도입니다. 이거는 그러니까 국가별 긴급 사용이라는 거죠. 그래서 EMA가 허가 전에 유럽 개별 국가 도입이 가능하다. 그래서 EMA라면 European Medicines Agency입니다. 그래서 EMA 유럽의 medicine 약의 에이전시, 어떤 그 결정을 내리는 에이전시인 거죠. <clears throat> 코로나 19 치료제가 지금 유럽 각국에서는 절실히 필요한 나라들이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렉키로나 조기 도입을 원하는 유럽 국가를 대상으로 전문 의견을 제시하기 위한 검토 절차를 착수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2월 20일 rolling review와는 별도다. 이건 더 빠른 거죠. 그래서 치료제가 시급한 유럽 개별 국가들이 EMA 품목 허가 전에 Compassionate Use Program이라는 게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Compassionate Use Program 여기서 도입을 결정을 하는 건데, 그래서 EMA 산하 약물 사용 자문위원회라는 게 있는데 그 소속의 전문가들이 렉키로나가 사용 가능한지 여부에 대한 과학적인 의견을 제시를 해서 요 의견을 참고를 해서 개별 국가들이 각각 결정을 해서 EMA가 공식적으로 그 결정을 내리기 전에도 급한 나라들은 요 의견을 참조해서 각각 개별 나라들이 자기들이 정할 수 있는 겁니다. 아, 요 정도면 사용해도 되겠다 하면 사용을 먼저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 내용이 전해지면서 이게 상당히 호재가 될 거라고 봐요. 그러니까 유럽에서 이만큼 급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나라 식약청에서도 뭐 했지만 어느 정도 좋은 유의미한 결과들이 나왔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도 완전 그건 아니지만 어찌됐든 뭐 경증을 제외하고 허가는 했지만 사실은 경증도 같이 허가해도 전혀 문제 없는 상황인데, 여하튼 유럽에서는 아마 경증까지 포함돼서 사용하기를 허가가 되는 걸로 기대를 합니다. 그래서 유럽이나 미국이 만약 그렇게 나온다면 우리나라 식약처도 또 생각이 바뀔 수도 있겠죠. 그래서 근데 우리나라 식약청에서 생각을 바꾸도록 원하는 이유는 셀트리온의 단순한 매출을 원해서 그러는 게 아니고요. 우리나라 정말로 뭐라 그럴까, 코로나에 대처 진짜 자영업자들이 너무너무 힘들지 않습니까? 자영업자들 우리나라에 얼마나 많습니까? 그 가족까지 생각한다면 정말 어마어마한 숫자죠. 그 사람들을 더 위해서고, 그다음에 코로나에 걸린 사람들 경증에서 진짜 중증으로 가기 전에 뭔가 심각한 어떤 뭐 폐라든지 뇌라든지 손상이 가면 나중에 회복이 되더라도 그게 그 데미지는 그대로 남는다 그랬었잖아요. 그런 환자들을 위해서, 그러니까 결국은 우리나라 국민들을 위해서 경증도 써야 된다는 거지, 단순하게 셀트리온의 뭐 주가라든지 셀트리온의 뭐 이익을 더 위해서 하자고 제가 주장드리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그 점을 좀 분명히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서정진 미래를 건 승부사, 여기서 좀 말씀을 드리는데, 여기서 셀트리온이 개발한 자가 면역 질환 치료제 램시마는 전 세계 바이오시밀러 1호다. 존슨앤존슨의 레미케이드의 복제약이라고 하던데 어떤 것인가? 요거 하나 참고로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요. 램시마는 류머티즘 치료제입니다. 근데 류머티스가 생각보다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시는 분도 이 류머티즘에 걸렸는데 그 고통이 정말 칼로 살을 이렇게 저미는 것 같은 그런 고통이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전 세계 인구의 1%가 류머티즘 환자라는데 1%면 별로 아닌 것 같지만 이 명수로 따져보면 대단한 겁니다. 우리나라를 예를 들면 우리나라가 5천만이라고 치면 550만 명이니까 굉장한 숫자인 거죠. 그러면 전 세계에는 몇 명이겠습니까? 예를 들면 60억이라고 치면 10%가 6억이니까 6천만 명. 우리나라 인구보다도 더 많은 그런 류머티즘 환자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환자 본인은 물론 가족들도 힘들게 하는 무서운 병이다. 집안이 풍비박산난다. 통증이 너무 심해서 진통제 없이는 밤에도 잠을 못 잔다. 그렇다고 합니다. 램시마가 나오기 전까지는 항암제를 썼다. 워낙 이게 고통이 심하니까요. 항암제는 전신의 약을 쓴다. 반면 램시마는 표적 치료제로 염증 부분만 막는다. 통증 완화와 함께 더 이상 악화가 안 되게 해준다. 램시마를 2번 주사하면 꼬인 팔이 돌아온다. 완치는 못해도 회복과 유지를 시켜준다. 그러니까 굉장히 훌륭한 약입니다. 이런 훌륭한 약을 개발한 게 셀트리온인 거죠. 그래서 어찌됐든 이제 슬슬 셀트리온이 점점 달려갈 수 있는 준비가 완성이 되지 않나. 셀트리온을 좀 폄하하려는 뭐 세력들이나 뭐 공매도 세력들이나 이제 점점 힘든 국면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경제 이슈 브리핑 조금 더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이어서 하자면 쿠팡 11일이니까 3월 11일인가 봐요. 뉴욕 증시 상장하는데 희망 공모가는 27에서 30달러다. 그래서 최종 공모가는 10일 날 산정을 하고 김범석 의장이 뉴욕에서 로드쇼를 진행하고 있고 최대 4조 원 자금 조달 가능성이 있다. 쿠팡이츠 수수료 600원 이하의 배달기사 로그아웃 파업하면서 반발하고 있다. 그런 얘기고요. 온라인에서는 언더독된 유통공년 3사 롯데, 신세계, 현대인 거죠. 롯데는 통합몰 부진에 임원 셋을 경질을 했고 신세계는 올해가 진짜 시험대다 긴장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현대는 백화점 중심으로 계속 my way 하고 있습니다. SK 배터리 3조 투자 더할 테니 바이든의 수입 금지 거부를 요청했다. 끝나지 않은 미국 배터리 소송 LG는 수입 금지 유지를 설득하고 있다. 그러니까 SK는 수입 금지를 거부하는 걸 하고 있고 LG는 수입 금지 유지를 계속하는 거고 그렇군요. SK이노베이션은 미국 무역대표부에 보낸 의견서에서 ITC 수입 금지 결정은 올해 말 완공을 목표로 하는 조지아주에 건설 중인 전기차용 배터리 공장 가동에 부정적 영향을 줄 수 있다고 주장했다. 26억 달러를 투자한 공장이 가동을 시작하면 2,600명의 일자리가 만들어지는 데다 여기에 차질이 빚어질 수 있다는 것이다. 또 SK 측은 2025년까지 미국에 24억 달러를 추가로 투자해 일자리 3,400개를 더 만들겠다고 약속하는 등 새로운 투자 계획을 공개했다고 월스트리트 저널이 전했다. 그런 LG도 바이든 행정부를 상대로 설득전에 나섰다. 그래서 LG 측은 지난달 26일, 그러니까 2월이겠죠. 2월 26일 미 통상 담당 관료들을 만나 ITC 수입 금지 결정이 유지돼야 한다고 설득했다고 전했다. SK 배터리가 수입 금지되는 10년간 LG가 미국 내 배터리 생산을 늘려 포드, 폴크스바겐에까지 공급할 수 있다는 입장도 미 행정부에 전달했다고 소식통을 인용해 보도했다. 현지에서는 친환경 산업을 육성하려는 바이든 행정부의 정책 기조가 SK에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도 있지만 미국 경제 근간을 이루는 공정 경쟁에 관한 문제여서 대통령의 기존 결정을 번복하기는 어려울 것이라는 분석이 나온다.
SK가 아마 LG하고 협상을 하려고 그러는데 협상에서 조금이라도 유리한 고지를 점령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방법들을 지금 하고 있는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다음에 중소기업 소상공인 대출 상황 9월 말까지 더 연장한다 그런 얘기고요. 이 편한 세상 거제 유로스카이 바다가 한눈에 루프탑 테라스의 여유다 그런 얘기가 있었습니다. 스마트 스토어 42만 창업자 글로벌 진출 돕겠다. 그리고 한성숙 네이버 대표가 간담회를 했군요. 네이버 주가가 좀 많이 뛸 것 같은데 어쨌든 네이버가 하여튼 부지런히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에릭 슈미트, 대만 반도체 의존은 위험하다. 미국 내 기지가 필요하다. 미국 의회 자문보고서 통해 경고했다. 중국에 흡수되면 경쟁력의 문제다. 바이든도 공급망 점검 행정명령을 내렸다. 우리나라한테도 좀 그러면 기회가 될 수 있겠는데요. 특히 시스템 반도체 부분에서는 대만에 많이 밀리고 있잖아요. 유니클로도 어려운데 스웨덴 스파 한국의 첫 매장 냈다. 그런 얘기가 나옵니다. 해외 직구족에 잘 알려진 아르켓, 유럽 밖에서는 더 현대 서울이 처음 했다는 내용입니다. 스포츠 이슈는 40된 페더러 14월 만에 코트에 복귀한다. 오른쪽 무릎 부상 재활을 마쳤다. 타이거 우즈하고 페더러하고 또 되게 친하다고 하던데요. 양손 타자로 변신 시도하는 삼성 김지찬 얘기고요. 새로운 깃발 타도 신진서를 보고 싶다. 커제 꺾고 세계 1인자 향해 질주하다. 농심배에 이어 응시배 충남배도 조진하고 있다. 표정 바꾼 일본 백신 믿고 올림픽 강행 분위기다. 해외 관중 입장 허용할지가 핵심이고 백신으로 확산세 주춤하자 용기를 냈고 한국 정부도 성공 개최 협력을 시사했다. 이게 워낙 이거를 만약에 안 하게 된다면 손해가 너무 크죠. 그러니까 요 정도에서 마무리를 오늘 하고요. 어찌됐든 셀트리온 반가운 소식이 있다는 걸 전해드리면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See you next time. This is Lincoln.